그 팬닉을 노예새끼라고 해드릴게요. 땡땡체를 쓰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. 네,
노랑새님 방에선 포인트로 원하는 땡땡체가 가능하다. 그러던 중 시청자 중 한 명이 노예새끼체를 신청해서 사용 중이다.
뭐 하시는 거예요? 이거 왜 시간이 늘려요? 방자권이 10분이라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는 변명 저리 치워요, 노예새. <laughs> 정말 어지러네요. 아니 이걸 더 늘어나? 저도 아니 무슨 살림살이 보태는 겁니까? 야, 이 노예 새끼야.
제발 매도해주세요, 주인님 헉헉.
근데 왜 두 발로 다녀? 왜 두 다리로 다니고 있는 거야, 이 노예 새끼야? 해양이라고요? 노예 새끼야. <laughs> 무슨 말이니? 마망 이런 방송이었군. 아, 땡땡체가 아니고 언니 진심 아니는데 노예새끼 진심 같아요. 아닙니다. 아닙니다. 죄송해요. <laughs> 사과지 마. 연장을 해야 된다고. 몇 개였지? 4번을 더 연장해야 되는 건가요? 아, 이런 거는 또 왜 이렇게 잘 기억하고 있는 거지? 아, 이 노예 새끼가. 우리 노예 새끼 이제는 왈왈 한번 해볼래? <laughs> 아니 왜 왈왈? 어? 누구야? 누가 으르르르르르르 하는 거야? 어떤 나쁜 노예가 <laughs> 아, 노예 새끼구나. 어떤 나쁜 노예 새끼가 으르르르 하는 거야? 살려주세요. 저 너무 시간이 길어요. 왕왕왕 헥헥헥 하는 거야? 옳지. 이제 꼬리도 한번 흔들어 볼까? 살랑살랑 살랑살랑으로 되겠어? 아니 반가움을 표현해야 될 거 아니야. 이 노예 새끼가 아래서 착착해야지. 살살 흔들리면 어떡해? 휙휙. <laughs> 힘드시죠? 18분 동안 너무너무 길었고 다시는 노예 새끼로 보지 말자. 알겠지? 다음은 다음에 또 놀러와. <laughs> 이 영상은 어때?